로마서 12장 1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3절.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각 사람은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분량대로 섬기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체의 분량입니다. 손은 손의 역할을 하면 충분한 것이며 발은 발의 역할을 하면 잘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각 지체의 역할을 은사에 비유하고 있는 것이 6절 이하 말씀입니다. 각 지체가 다르듯이 은사도 다르다는 뜻입니다. 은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을 말하는데 각 사람이 받은 은사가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에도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등으로 받은 은사가 다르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6절의 은사의 종류를 보면 예언하는 은사, 섬기는 은사, 가르치는 은사, 권유하는 은사, 구제하는 은사, 다스리는 은사, 긍휼을 베푸는 은사 등이 모두 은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위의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그러한 은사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받은 것으로 일을 하면서 생색을 낸다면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처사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종이 일을 했다고 주인이 칭찬하겠느냐는 말씀을 하시면서 종은 일을 하고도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는 태도를 가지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각자가 받은 은사대로 주님을 위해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종의 자세를 가지고 겸손히 자기의 일을 하고 나서 이후에 주님으로부터만 상을 기대하면 족한 것입니다. 일을 해놓고 사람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고를 낸다면 참으로 한심한 노릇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오히려 주님을 위해 일을 하고 사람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이 어떻게 보면 복이 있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늘에서 상이 있을 테니까요. 사도 바울은 여러 가지 은사를 말하면서 이왕이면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제일 큰 은사가 예언의 은사, 즉 가르치는 은사입니다. 지금 말하는 예언이란 구약의 선지서가 예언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성경이 공표되기 전의 예언이란 선지자가 직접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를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것이었으며, 오늘날의 예언은 바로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이 예언임을 분별해야 합니다. 성경은 미래의 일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성경이 기록한 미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곧 예언이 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예언, 즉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간다는 것도 바로 예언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국의 예언도 아직 실현되지 않은 미래의 일이기 때문이지요. 성경 속에서 아직 실현되지 않은 말씀은 요한계시록이 될 것입니다. 나머지 성경들의 말씀은 거의 다 실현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지구 종말과 말세의 현상들을 요한계시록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예언의 말씀을 몰라서 실수하지 않는 은혜와 복이 있으려면 성경을 우선 읽어보고 배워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666의 표를 일단 받으면 어떻게 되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급한 대로 일단 받아보고 생각해도 되는지 성경 속에서 해답을 발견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666의 표를 일단 받으면 결코 돌이킬 수 없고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